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망자의 재림! 초대할 수는 있지. 백화만개 갚아주마. 흐름은 정해졌다.
내가 돕게 해줘. 내가 돕게 해줘.
죽음이 다가온다. 망자의 재림!
하타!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초대할 수는 있지.
내가 돕게 해줘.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흐름은 정해졌다.
천명을 받아라.
내가 돕게 해줘. 내가 돕게 해줘.
피안의 파멸! 좋아, 나쁘지. 초대할 수는 있지.
백화만개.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망자의 재림! 죽음이 다가온다.
내가 돕게 해줘.
초대할 수는 있지. 조금 더 가까이 가도 괜찮아.
내가 여기 있을게.
패기를 보여줘. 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망자의 재림! 초대할 수는 있지.
천명을 받아라. 갚아주마.
내가 돕게 해줘.
흐름은 정해졌다.
핫! 하!
내가 돕게 해줘.
나름 괜찮네.
하!
기안의 파멸!
나름 괜찮네.
망자의 재림!
하! 타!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타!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초대할 수는 있지.
백화만개. 갚아주마.
내가 돕게 해줘.
죽음이 다가온다.
내가 돕게 해줘.
흐름은 정해졌다.
자!
부족해.
천명을 받아라.
망자의 재림!
내가 돕게 해줘.
하! 타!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초대할 수는 있지. 부족해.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죽음이 다가온다.
백화만개.
기안의 파멸!
내가 돕게 해줘.
하! 별거 아니야.
나름 괜찮네.
내가 돕게 해줘.
하! 타! 차!
나름 괜찮.
부족해. 기안의 파멸!
망자의 재림!
나름 괜찮네.
초대할 수는 있지.
내가 돕게 해줘.
기안의 파멸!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흐름은 정해졌다.
내가 돕게 해줘.
죽음이 다가온다. 초대할 수는 있지.
백화만개.
내가 돕게 해줘.
기안의 파멸!
별거 아니야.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흐름은 정해졌다.
천명을 받아라. 갚아주마.
망자의 재림!
초대할 수는 있지.
내가 돕게 해줘.
기안의 파멸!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나름 괜찮네.
초대할 수는 있지. 기안의 파멸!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망자의 재림!
내가 돕게 해줘.
하타! 히타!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내가 돕게 해줘.
초대할 수는 있지.
타이밍을 잡아. 내가 여기 있을게.
천명을 받아라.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망자의 재림!
초대할 수는 있지.
내가 돕게 해줘.
흐름은 정해졌다.
내가 돕게 해줘.
과소평가했군.
하타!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연하! 피안의 파멸!
망자의 재림! 좋아,
나쁘지 않군. 초대할 수는 있지.
백화만개 갚아주마.
내가 돕게 해줘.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죽음이 다가온다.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피안의 파멸! 초대할 수는 있지.
하타!
망자의 재림!
내가 돕게 해줘.
히타!
내가 돕게 해줘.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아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흐름은 정해졌다. 초대할 수는 있지.
내가 여기 있을게.
패기를 보여줘. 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이깟 상처쯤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나름 괜찮네.
조급해하지 마.
망자의 재림!
초대할 수는 있지.
천명을 받아라. 갚아주마.
이런 느낌이 어때? 내가 돕게 해줘.
죽음이 다가온다.
어. 내가 돕게 해줘. 음. 같이 할래? 쓰러질 수 없어. 준비됐어?
별거 아니야.
어?
하!
어. 내가 돕게 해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기안의 파멸!
어?
초대할 수는 있지.
백화만개. 망자의 재림.
어? 정신 차려. 어머나.
상처쯤.
내가 돕게 해줘.
흐름은 정해졌다. 기안의 파멸!
조급해하지 마. 서 있을 수 있겠어? 준비됐어? 맞춰봐.
부족해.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어? 내가 돕게 해줘. 같이 할래?
별거 아니야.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조급해하지 마. 타! 어? 내가 돕게 해줘.
초대할 수는 있지.
천명을 받아라. 망자의 재림.
무서워하긴.
하타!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내가 돕게 해줘.
죽음이 다가온다.
정신 차려. 어머나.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아플까나? 누구려나? 어, 내가 돕게 해줘.
초대할 수는 있지.
백화만개. 망자의 재림.
어, 같이 할래?
하타!
쓰러질 수 없어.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좋아?
나름 괜찮.
이깟 상처쯤.
까다롭네. 내가 돕게 해줘.
기안의 파멸! 흐름은 정해졌다.
어?
어? 정신 차려.
나름 괜찮.
쓰러질 수 없어. 발밑 조심해. 쓰러질 수 없어.
나쁘지 않군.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초대할 수는 있지.
천명을 받아라. 망자의 재림!
어. 우리가 잃은 걸 전부 되찾아오자.